피에스지에 있는 미드필더들이 요거 못해요. 이게 유일하게 피에스지에서 이강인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예요. 미드필더를 뛰었을 때 이런 순간적으로 탈압박을 해놓고 이런 뻔한 패스, 뻔한 패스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상대의 허를 찌르는 패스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사실 비티냐도 여러분들 경기 운영 진짜 잘하고 플레이 좋죠. 근데 비티냐도 이런 패스 잘 못 넣어요. 그 다음에 네베스도 이런 패스 잘 못 넣고 파비안 루이스도 솔직히 이런 패스를 잘 못 넣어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사실 이런 패스를 이 팀에서 가장 잘 넣는 선수 중 하나예요. 이강인 심층 분석. 네, 그래서 어제 여러분들 이강인 선수가 이제 교체 출전을 했죠. 이강인 선수가 활약을 했던 장면들을 몇 개 가져왔고, 이강인 선수가 엔리케 시스템 안에서 미드필더로 활약을 진짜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어떤 모습들을 보여줘야 되는지, 어떤 부분이 좀 더 강조가 돼야 되는지 이 부분들을 제가 한번 말을 해보려고 이렇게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어제 뎀벨레랑 이제 교체 아웃이 되면서 오른쪽 윙으로 들어왔는데, 이강인 선수가 주로 이렇게 뭐 공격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든가 이럴 때 어떻게 보면 좀 더 벌려있는 경우가 꽤 많았는데, 어제는 좀 안쪽으로 많이 들어와서 압박이라든가 이런 것부터 더 적극적이게 좀 가져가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바르콜라가 여기서 공을 따내는 장면이 나왔고, 이거를 바르콜라가 치고 들어가다가 사실상 뛰어들어가는 네베스 아니면 비티냐였을 텐데 이 선수에게 패스를 하려고 하다가 결국 잘리게 됐고, 이강인이 뛰어들어가면서 바로 제트디를 때렸던 요 장면이 나왔었죠. 그래서 사실 여기서 이게 굉장히 좋은 슈팅이긴 했는데 어, 골키퍼가 예측할 수 있었던 각도이긴 했고, 이강인 선수가 최근에 꺾어 때리는 것도 잘하는데 이 선수가 굉장히 잘 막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꺾일, 꺾어 때리기는 되게 애매했어요. 근데 이 세컨 볼이 나왔을 때 이강인이 어프로치에서 그냥 바로 적극적이게 때리는 그 모습이 전 좀 좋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기서 뭔가 드리블을 하려고 한다든가 한 번 더 접고 때리려든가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공 떨어지자마자 죽었다 이거는. 어, 이건 내가 그냥 골 넣어버려야겠다 하고 약간 때리는 그 모습이 좀 시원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굉장히 좋은 saving을 골키퍼가 이제 보여줬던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도 굉장히 아쉬워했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어제 이강인 선수가 사실 오른쪽 윙을 뛰면 여러분들 여기 박혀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요 오른쪽 윙 자리에 이강인 선수가 좀 박혀서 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어제는 그래도 좀 좋았던 것 중 하나가 안으로 많이 들어오면서 좀 더 미드필더 같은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뛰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고 베랄두가 패스를 주는 걸 이강인 선수가 이제 받으러 내려왔죠. 그러면서 상대가 타이트하게 다가오자 이강인 선수가 순간적으로 feinting 딱 주면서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움직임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강인 선수가 미드필더에서 피에스지 선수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연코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피에스지에 있는 미드필더들이 요거 못해요. 이게 유일하게 피에스지에서 이강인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예요. 미드필더를 뛰었을 때 이런 순간적으로 탈압박을 해놓고 이런 뻔한 패스, 뻔한 패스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상대의 허를 찌르는 패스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사실 비티냐도 여러분들 경기 운영 진짜 잘하고 플레이 좋죠. 근데 비티냐도 이런 패스 잘 못 넣어요. 그 다음에 네베스도 이런 패스 잘 못 넣고 파비안 루이스도 솔직히 이런 패스를 잘 못 넣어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사실 이런 패스를 이 팀에서 가장 잘 넣는 선수 중 하나예요. 그래서 이강인이 오른쪽 윙에 박혀있을 때는 사실 이런 플레이를 할 수가 없는데, 어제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보여줬던 이런 패스 능력은 사실 왜, 왜 이강인이 이강인인지를 좀 보여주는 장면이고, 왜 이 선수가 더 윙이 아닌 미드 지역에서 뛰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 하나는, 지금 이강인이 원래 포지션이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오른쪽 윙이었죠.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쪽 윙에 있다가 이렇게 이제 들어오면서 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풀백이랑 거리가 생기면서 사실 이강인에게 공간이 좀 많아요. 그러면서 이강인이 이런 플레이를 가져갈 수 있는데, 이강인이 반대로 미드필드에서 시작을 했을 때는 이런 볼들을 받아서 이런 플레이가 또 자주 나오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제로톱에 있거나 오른쪽 윙에 있으면서 안으로 들어오거나 내려오면서 공을 받을 땐 조금 더 프리한 상황에서 공을 받다 보니까 이런 플레이가 좀 더 자주 나오는데, 이강인 선수가 진짜 공미 혹은 박투박 미드필더로서 자리를 잡고 매 경기를 나온다라고 가정을 했을 땐 미드필드에서 더 타이트한 순간에도 이런 그림들을 훨씬 더 많이 만들어야지만 더 좋아질 수 있다. 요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강인이 아예 미드필더로 나왔을 때는 요런 장면이 좀 덜 나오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 미친 패스가 나왔고, 여기서 뛰어들어가는 바르콜라 보고 비티냐가 또다시 미친 패스를 보여주면서 바르콜라의 일 대일 장면이 나왔는데, 바르콜라가 본인 속도를 너무 믿어서 어, 충분히 어, 시간이 많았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아쉽게 따라잡히면서 득점을 가져가지 못했던 장면이죠. 어, 이런 패스를 보면서 여러분들 스카우터들이라든가 혹은 이 선수를 스카우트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감독들이 감탄을 하는 겁니다. 단순히 어시스트를 많이 하고 단순히 골을 많이 넣는다고 좋아하는 게 아니라, 원래 이강인 유형의 선수들은 이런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것 때문에 영입을 하는 거지, 공격수 혹은 공격 포인트 때문에 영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왜 이강인을 자꾸 박투박이라고 하냐, 이강인 박투박 미들 아님이라고 하시는데, 어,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박투박을 안 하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최근 미드필더 중에 박투박을 안 하는 미드필더가 누가 있습니까? 한번 말씀해 주세요. 박투박을 해내야 됩니다. 예, 박투박을 못함이 아니라 그걸 해내야 돼요. 이강인 선수가 그거를 앞으로 더 해내야 되고 이겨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빅클럽이 아니라 이강인 선수가 중소클럽에서 그냥 경기를 뛰고 싶으면 박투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중소클럽에선 이강인이 어느 팀을 가든지 간에 에이스 자, 자리를 먹으면서 조금 더 공격에만 치우치면서 플레이를 가져가도 됩니다. 예를 들어 이강인 선수가 우리나라 국가대표에 왔을 때 이강인 선수가 수비 가담을 그렇게까지 많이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렇게까지 수비 가담을 안 하고 공격적인 부분에 이강인을 더 효율성을 높여주기 위해서니까. 근데 이게 사실상 빅클럽에서는 그 박투박 선수들이 모두 박투박으로 뛰어요. 베르나도 실바, 필 포든, 외데고르, 이강인 선수의 유형의 선수들이 다 그렇게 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강인 선수가 앞으로 이겨내야 되는 부분이다. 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거가 이강인이 이런 패스를 볼 수 있는 선수, 그리고 이런 패스를 정확하게 제, 자로 재듯이 줄 수 있는 선수가 몇 없어요, 여러분들. 진짜 몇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강인 선수가 이제 박투박까지 더 완성이 된다면 어마어마한 선수가 될 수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번에도 안으로 들어오는 장면이 보여지죠. 확실히 지난 경기들에 비해 오른쪽 윙으로 출전을 했지만 안으로 들어오면서 뛰는 장면이 확실히 더 많이 나왔던 장면이고요. 여기서 베랄두가 하키미에게 패스를 줬고 이강인 선수가 순간적으로 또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하키미로부터 공을 받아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안, 바깥쪽으로 딱 치면서 다시 하키미에게 패스를 주고 이 차 움직임을 가져가는 모습 나오죠. 그러면서 하키미가 어, 네베스에게 줘서 결국 풀어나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몸싸움으로 엄청나게 이강인을 막 잡아 끌었는데 이걸 이강인이 밀고 나가면서 결국 공간에서 받는 장면이 나왔고, 요런 플레이가 더 자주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제가 원하는 게 이강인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이강인이 느리다, 뭐 피지컬이 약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느리고 피지컬 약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활발하게 더 많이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제 여기서도 순간적으로 자세를 싹 바꾸죠. 본인이 이거를 언제든지 접을 수 있다라는 각 느낌 내주면서 하키미 뛰어나갈 때 순간적으로 아웃사이드로 톡 내주면서 결국 또다시 좋은 찬스를 만들어냈던 이강인의 장면입니다. 어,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었죠. 안으로 들어와서 다시 내주고 상대방 끌어다 놓고 돌아나가면서 플레이 만들어서 심지어 본인 풀백이 정말 좋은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에 만들어줬던 거. 그리고 나서 이강인 선수가 원래 이렇게 하키미가 뛰어나가면 주로 서 있어요. 주로 하키미가 치고 나가면 상대가 만약에 압박을 왔을 때 하키미가 다시 뒤로 내주는 걸 받으려고 이강인 선수가 솔직히 많이 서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어제는 이강인이 이걸 뛰어들어가더라고요. 요게 달랐어요, 어제 여러분. 어제 확실히 이 뭔가 이제 나도 증명할 거야, 나도 다시 보여줄 거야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어제 경기에서. 그리고 요 장면도 나오죠. 지금 보시면 결국 패스가 돌아가는 장면에서 이강인이 사이드에 위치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이강인에게 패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강인이 여기서 오랜만에 나왔던 히히를 볼 수 있죠. 아, 이 히히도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어요. 순간적으로 패스 탁 넣어주고 여기서 히, 어, 나 이제 일로 뛸 거야 라는 인식을 완전히 이 수비수한테 줘서 수비수가 어, 따라가려고 뛰는 모습 나왔고, 그 다음에 이강인 선수가 제자리에 서서 어, 힝 속았지 하면서 뒤로 내주는 장면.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까지는 지렸어. 이것까지는 기가 막혔어. 근데 하키미가 지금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럼 이강인이 여기서 요 볼을 비티냐한테 주고 나서는 여기 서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강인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하키미가 다시 벌려 나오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고립이 되어 있는 경우가 꽤나 많죠. 그래서 여기서 이강인이 백패스를 얘 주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을 때 네베스가 들어가면 다시 이강인이 일로 들어오면서 이런 걸 받아내서 반대 전환을 한다든가 하키미를 넣어준다든가 어, 요런 로테이션을 이강인도 좀 더 과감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엔리케가 여기에 뎀벨레를 뛸 때 여기에 두에를 띠낄 때, 흐비차를 띠낄 때 그 선수들은 그거를 그냥 과감하게 움직여버려. 근데 이강인 선수는 여기서 조금 더 약간 선수들의 위치를 보면서 그들에 맞춰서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B클럽이라는 건 여러분들 진짜 이 감독이 이 맞춰주는 걸 너무나도 좋아해서 이강인을 계속 띠끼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다른 선수들은 어쨌든 간에 그렇게 움직여서 공을 더 많이 받아서 더 많은 패스를 하고 더 많은 공격 장면을 만들어내니까 이 선수가 당장 폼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선수를 띠끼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이 차 움직임까지 그냥 이강인도 해버렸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도 또다시 이제 연결이 되면서 이강인이 안으로 들어오는 장면이 나왔죠. 그래서 어제 굉장히 안으로 자주 들어왔죠. 그리고 제가 흔히 말하는 이 back-to-back의 느낌, 로테이션의 느낌이 바로 이런 겁니다. 자, 하키미에게 볼이 들어갔을 때 이강인이 받으러 들어오고 네베스가 뛰어나가는 장면이 나오죠. 이강인이 퍼스트 터치를 했을 때 네베스 보세요. 계속 뛰어나갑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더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강인이 미드필더를 뛰려면. 근데 요런 게 솔직히 많지 않아요. 이거는 우리가 냉정하게 이야기를 해야, 전, 어, 저는 이거를 그냥 냉정하게 얘기하고 싶은 것 뿐입니다. 이강인이 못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이걸 평가하는 게 아니라 이강인은 뛰어난 선수예요. 어, 이거는 뭐, 뭐, 뭐 할 말이 없어. 그냥 개 뛰어난 선수야. 근데 이런 활동량이 더해져야지만 사실상 더 강한 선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강인의 스페셜이 나오죠. 또 히히로 벗겨내면서 바로 뛰어가는 누누 멘데스를 보고 킥을 날립니다. 그리고 지금 비티냐, 네베스 여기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 보여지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 킥이 보면은 진짜 매력적인 게, 사실 저는 이게 이 선수한테 잘리는 킥 같아 보였어요. 아, 근데 이강인의 킥이 진짜 절묘한 게, 이 선수도 순간 본인이 잘랐다 싶었는데 어 이게 점프하려고 하니까 헤딩이 안 닿는 거리 간 거야. 그러면서 누누 멘데스에게 완벽하게 연결이 됐고, 지금 보면 네베스가 박스를 타격하고 있는데, 아, 전 이때 진짜 가장 행복했어요. 여러분들 어제 경기를 보면서 사실 슈팅을 때렸던 장면, 이강인이 뭐 빌드업을 했던 장면 이런 게 아니라 이강인이 여기서부터 본인이 직접 만들어서 킥을 때려다 놓고 결국 누누 멘데스가 크로스를 올리는 요 타이밍 때 박스를 타격하고 있었다라는 거. 이게 전 제일 필요한 부분이에요. 이거를 구십 분 내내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거를 구십 분 내내 보여준다면 사실 네베스, 네베스, 파비안 루이스 게임 못 돼요, 여러분. 근데 물론 이강인은 오른쪽 윙에 뛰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한정되어 있던 것도 맞아요. 그거를 전 부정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른쪽 윙에서 이강인을 쓰는 방법 자체가 엔리케가 다르게 썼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절제가 되어 있는 건 맞는데, 어, 저는 그냥 그 절제되어 있을 때 그런 플레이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플레이도 그냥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다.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 뿐입니다. 그리고 본인에게 이제 공이 들어오지 않아서 굉장히 아쉬웠던 이강인의 모습이 보여지고요. 전방 압박도 어제 굉장히 적극적이었던 모습이 많이 나왔던 장면이고요. 아, 요런 장면이 제가 좀 이제 앞으로는 좀 다른 부분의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엔리케가 이강인을 멀티 포지션으로 사용하는데 다른 선수들 각자의 포지션에 성장해온 걸 수도 있죠. 하지만 멀티 포지션의 경험으로 앞으로 이강인 선수에게 더 긍정적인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건 당연한 거죠. 예, 이강인 선수는 여러 포지션을 뛰고 있는 건 무조건 도움되는 이야기, 일이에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강인을 왜 또 제로톱에 쓰고 왜 또 메짤라에 쓰고 왜 또 오른쪽 윙에 쓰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지금 저 나이 때 이 빅클럽에서 그 모든 자리를 소화하면 더 좋은 선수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흔히 애들이 투정을 하죠. 고등학생 애들, 중학생 애들, 혹은 이제 막 프로에 올라온 애들을 여러 자리 띠끼면 어, 감독님은 나 한 자리만 맨날 안 띠끼고 맨날 여기 돌리고 여기 돌리고 여기 돌리고 이러니까 어, 내가 진짜 미칠 것 같다, 답답해 죽겠다라고 하는데 일, 이 년 지나고 나면 그렇게 띠껴준 감독이 그렇게 고맙습니다. 그렇게 고맙습니다. 나중에 일, 이 년 지나고 나면 그 감독 때문에 내가 보는 시야가 달라져 있어요. 내가 오른쪽 윙을 뛰어봤기 때문에 오른쪽 윙에 있을 때 어떻게 공을 받았을 때 그 공 받는 게 편한지를 느끼고, 센터포드에 있을 때 그 센터포에서 어느, 어느 타이밍에 내려오는지를 자기가 이제 느끼게 되고, 본인이 공미를 뛰어봤기 때문에 공미에서는 어떻게 움직였을 때 이 선수들이 윙어들이 편한지를 다 배우는 거예요. 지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경험치 존나게 잘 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물론 플레잉 타임이 최근에 아쉬운 것 뿐이죠. 그러면서 요런 게 전 좀 아쉬운 거죠. 결국 패스가 이렇게 이어졌고 하키미가 안으로 내줬을 때 사실 여기 지금 네베스가 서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걸 이강인이 공을 받는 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강인이 좀 더 해줘야 되는 게 달리기가 빠르고 느리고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킥이 이제 붙여질 때 이강인이 이걸 떼야 되는 거예요. 바르콜라를 보고 이 킥이 붙여졌을 때 이강인이 여기 서 있는 게 아니라 이 공을 받으러 가는 게 아니라 이강인 선수가 결국에는 해줘야 되는 움직임은 여기서 본인이 타격을 하려고 뛰어들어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이 헤딩으로 바르콜라가 만약에 공을 넘기면 이강인에게도 단독 찬스가 나는 거죠. 요런 게 좀 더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바라보는 거는. 자, 그래서 흔히 지금 뛰고 있는 뭐 파비안 루이스, 에메리, 그 다음에 뭐 네베스, 비티냐 이 선수들의 좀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보시면 비티냐가 이제 패스를 넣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면서 누누 멘데스가 돌아서는 장면이 나와요. 덴벨레인지 누누인지 헷갈리는데 이렇게 돌아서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 에메리 뛰어들어가는 거 보세요. 덴벨레네요. 이렇게 에메리가 뛰어들어가는 장면 보이시죠? 하프 스페이스 침투를 했기 때문에 이 패스를 덴벨레로부터 받을 수 있었고 여기서 에메리가 결국에는 슈팅을 했지만 아쉽게 막혔던 장면. 요걸 더 해야 됩니다. 요거를 이강인 선수가 더 적극적으로 윙에서 뛰든 공미에서 뛰든 수비형에서 뛰든 박스투박스로 뛰든 이런 거 상관없이 이런 움직임, 내가 공을 받는 움직임이 아니라 받지 않는 한이 있더라도 공간을 만드는 움직임이 더 필요하다는 부분이죠. 자, 지금도 비티냐가 공을 밀고 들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쭉 밀고 들어가서 예를 들어 패스를 주고 원투 받기 위해서 그냥 적극적으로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거. 어, 내가 설마 이 공을 못 받아도 상관없어. 난 그냥 뛰어들어간다. 요런 거, 요런 움직임. 그리고 여기서도 패스가 사이드에 두에 나갔을 때 비티냐 움직임 보이시죠? 두에에게 갔을 때 비티냐가 한번 침투해주는 거. 그래서 본인이 관여되지 않아도 상관없다. 그 다음에 요때 또다시 베랄두가 공 잡았을 때 침투해주고 있는 에메리의 모습 보실 수 있죠. 요런 off the ball. 그래서 결국 베랄드가 에메리를 보고 킥을 때렸고 본인이 공을 받지 못하지만 결국에는 세컨 볼 싸움을 우리 팀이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었던 장면. 그리고 요 장면에서도 비티냐에게 또다시 볼이 들어갔을 때 에메리가 요 공간을 보고 뛰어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죠. 왜?
여기서 비티냐가 공 잡았을 때 충분히 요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선수이니까 이, 여기서 에메리가 뛰어들어갔기 때문에 요 공간이 생겼고 비티냐가 치고 들어가면서 결국 뛰어들어가는 하키미를 볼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요렇게 만약에 이강인 선수가 뛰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본인은 이 공을 못 받았을 수 있어. 근데 여기서 결국 하키미가 이 볼을 받았더라면 이강인은 어느덧 이 위치까지 가 있는 게 되고, 이렇게 되면 하키미가 슈팅을 할 수도 있지만 이강인에게 패스를 주면서 이강인이 마무리하는 장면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강인이 이 활동량이 이 활동량을 가져갈 수 있는 선수냐 아니냐, 저는 솔직히 컨디션 좋을 땐 가능하다. 근데 매경기 이렇게는 아직 불가능해 보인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이거를 할 줄 모르는 게 아니야. 이강인은 이걸 할 줄 알아. 이강인은 이 움직임이 얼마나 좋은 움직임인지 알아. 똑똑한 선수니까. 근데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구십 분을 매주 뛸 수 있을 것 같냐라고 했을 때 아직은 컨디션적인 부분 때문에 나는 미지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를 본인이 이제 극복해내고 본인이 그걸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제 의견이 틀릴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 구십 분을 이렇게 뛰어야 돼요. 물론 후반전이 점점 점점 가다 보면 이 선수들도 지치겠죠. 이 선수들도 그 뛰는 빈도수가 줄겠죠. 근데 그 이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컨디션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강인이 실력은 똑같아요. 매 경기 나오면 본인이 진짜 잘해. 공 들어왔을 때 잘 안 뺏겨. 공 들어왔을 때 키패스 잘 찔러. 공 들어왔을 때 소유 잘해서 반대전환 잘 때려. 다 잘해. 근데 이강인 선수가 실력에 대한 기복은 없는데 컨디션에 대한 기복은 좀 보여요. 피에스지에서 뛸 때. 제, 제 눈 안에서는. 이게 뭐 제가, 제가 그냥 경기를 뛰는 모습을 보고 뛰는 장면들을 보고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뭐 제가 맞을지 틀릴지는 모르죠. 근데 저는 그게 좀 많이 보여요. 그래서 그 컨디션에 대한 이 부분만 해결하면 이건 단 되는 거야. 오히려 자기 자신을 알기에 조절하는 걸 수도 있죠. 너무 잘 알아서 도전하기 전에 조절하는. 근데 그 조절을 하면 예를 들어 이 빅클럽에서 이 미드필드 자리에서 주전 붙박이가 되기가 어렵다고요. 현대 축구에서. 조절을 하는 순간 진짜 감독이 그 선수를 개사랑하지 않는 이상 결국 요즘은 footballer들을 여러분들 축구 선수를 보기 전에 기술을 먼저 보지 않고요, athleticism을 먼저 봐요. 이게 그래서 옛날 그, 그 뭐라 그래 원로들도 나와서 계속 얘기하는 것 중 하나가 그거예요. 옛날 사람들도 계속 나와서 하는 얘기가 어, 외질 같은 선수가 사라졌다, 슈나이더 같은 선수가 사라졌다, 이런 뭔가 정말 창의성 있는 선수들이 많이 사라졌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요즘은 그 창의성 있는 애들이 이거를 기본으로 해. 그러니까 외데고르도 원래 공격을 위주로 했던 선수예요. 근데 외데고르 아스날에서 뛰는 양 보세요, 여러분들. 말도 안 돼요. 구십 분 내내 전방 압박하면서 구십 분 내내 up and down 하면서 구십 분 내내 playmaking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해줘야만 한다. 그걸 해줬으면 더 팬으로서 더 즐겁게 이강인 선수를 재밌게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 뿐입니다. 아, 여기서도 파비안 루이스 보세요. 이 선수가 여러분들 최근에 공격 포인트 많이 기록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비티냐가 치고 들어갈 때 보세요. 파비안이 여러분들 우리가 이강인이랑 같이 경기 뛸 때도 보면 알겠지만 이런 위치에 맨날 이 새끼가 침투해가지고 여기서 뭔가 관여하려고 하는 거 굉장히 많이 보이잖아요. 막 슈팅 때리고 막, 막 뭐 하고 뭐 하려고 하는 거. 그래서 다 이렇게 움직임을 하고 있어요.
빈도수를 보면 이강인이 미드필드 뛰었을 때가 뭐 그렇게까지 많진 않지만 결국 이 뒷공간은 뛰어들어가는 움직임의 빈도수는 뭐 파비안 루이스, 그 다음에 뭐 에메리, 마율루, 심지어 이 선수들이 이강인보다 빈도수는 높아. 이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요거는 늘어야 된다. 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이강인이 잘하는 그 요걸 잘한다고 생각해봐 여러분들. 어마어마하겠죠. 자, 여기서도 볼이 들어갔을 때 네베스 보세요 여러분들. 미친듯이 뛰어들어가다가 아, 아니구나, 이번 타이밍이 아니구나 하고 다시 내려옵니다. 그래서 패스가 연결이 되고 다시 비티냐에게 볼이 들어가죠. 그래서 비티냐가 파비안 루이스를 주고 받을 때 보면 네베스는 시선이 여기를 보고 있어요. 왜? 현재 얘네들이 공을 흐비차나 이런 선수들이 공을 받으러 내려왔고 여기, 여기 이제 하키미가 서 있으니까 얘가 하키미를 볼 수밖에 없으니까 이 센터백이 끌려나갔을 때 이게 백패스가 비티냐에게 일어났을 때 비티냐가 요 킥을 볼 수 있는 선수라는 걸 알기 때문에 여기서 네베스는 본인이 공에 관여하고 공을 받으려고 하기보단 요거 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비티냐에게 백패스가 결국 갔고 네베스가 뛰기는 했죠. 그러면서 얘는 오프사이드 라인을 보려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지금. 근데 여기서 비티냐가 이 킥을 그냥 안 넣었어요. 어, 넣었으면은 네베스가 단독 찬스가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네베스가 뛰었다가 결국 공 못 받고 다시 돌아온 장면 나오죠. 그래서 결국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빅클럽에서 결국 주전으로 뛰는 선수들은 욕심쟁이들이에요. 빅클럽에서 주전으로 경기를 나가는 선수들은 욕심이 많은 선수들이에요. 그 욕심이 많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 내가 씨발 해결할 거야. 내가 이 와중에도 볼터치 하나라도 더 할 거야. 내가 이 와중에도 무언가를 할 거야. 이거야. 근데 디비님 말씀처럼 다 욕심 부리면 안 됨이라고 하셨어요. 맞아요. 다 욕심을 절대 부리면 안 돼요. 근데 결국 현재 이강인이 그렇게 욕심을 안 부리고 있는 이 시점에 엔리케가 이강인한테 플레잉 타임을 많이 주냐 안 주냐 이게 중요한 거야. 만약에 이강인한테 계속 플레잉 타임을 많이 주고 있어. 근데 이강인이 팀에 맞춰서 뛰어. 근데 그 팀에 맞춰서 뛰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강인을 계속 뛰겨. 그러면 욕심을 굳이 이렇게 부릴 이유가 없지. 제가 이런 이야기를 예전에는 안 했어요. 왜? 그때 당시에는 이강인이 계속 주전 경쟁을 하고 있었고 게임을 선발로 나왔다가 한 경기 뭐 주, 교체로 나왔다가 한 경기 나왔다가 한 경기 안 나왔다가 이런 식이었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 말을 하지 않았어요. 왜? 그때는 엔리케가 이강인이 그 역할을 하는 거를 훨씬 좋아했고 이강인이 그런 역할을 하면서 하키미가 살아나면서 혹은 뎀벨레가 조금 더 살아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는 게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는 사실상 두에라든가 뎀벨레라든가 바르콜라가 이 극강의 폼을 치기 전이야. 이 극강의 폼을 치기 전이었어. 근데 얘네들이 극강의 폼을 치기, 치는 순간부터는 지금 이강인은 그 모습으로 변해야 된다는 거죠. 공포 생산성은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강인 선수에게 공포 생산성은 크게 중요한 스탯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비드 실바가 어시스트 다섯 개 했다고 이 선수를 약하게 보지 않아요. 베르나르도 실바가 공포가 적다고 해서 베르나르도 실바를 안 뛰기지 않아요. 이 선수들, 이강인 같은 유형, 두에라든가 바르콜라라든가 이런 선수들은 공포가 많아야 돼요. 근데 이강인 유형의 선수들, 이런 선수들의 유형은 공포가 없어도 돼요. 시즌에 한 골 넣어도 상관없어요. 대신 그 선수들이 관여를 얼마나 많이 하냐는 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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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흐름이 흐를 수 있게끔. 그래서 더 그런 모습을 보고 싶다. 저는 그냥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어, 더 그냥 했으면 좋겠다. 왜냐, 이강인 선수가 여러분들 컨디션 좋을 때 가지고 있는 재능을 풀로 펼치면 어느 빅포 클럽에 가서도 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나 그 테크닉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아요. 저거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천재성이에요, 여러분들. 저걸 아무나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 감각과 저 패스와 저 왼발을 아무나 가질 수가 없어요, 갖고 싶다고. 그래서 사실 이거를 지금 빅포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의 대비를 해봐도 사실 밀리지 않아요, 기술적으로. 근데 우리가 냉정하게 여러분들 레알 마드리드만 봐보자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벨링엄 같은 애들이 뛰는 양을 봐봐, 여러분들. Athleticism, 제가 말한 것처럼 데클란 라이스 athleticism. 물론 이강인과 그들은 다른 선수라고 바라볼 수 있어. 근데 결국 빅 클럽에서 뛰는 미드필더라고 봤을 땐 걔네들이랑 경쟁해야 되는 거잖아. 우리가 이강인을 미드필더로 보잖아. 그럼 이강인이 결국 거기서 그들과 경쟁을 해야지만 레알, 바르셀로나, 아스날, 맨시티 가서 뛰는 거 아니야. 지금 피에스지도 어마어마한 클럽이지만 피에스지로 치면 그게 비티냐가 될 거고, 그게 지금은 미드필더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그것만, 그러니까 이게 체력이 올라가야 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 이건 체력의 문제가 아니야. 컨디션의 문제야. 나는 컨디션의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컨디션 관리에 있어서 어떻게 더 앞으로 이제, 이제 점점 성숙해져 가고 있고 나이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난 시즌 월드컵 뛰고 뭐 피에스지 게임 개 많이 뛰고 국가대표 아시안컵 갔다 오고 진짜 국가대표에 이렇게까지 많은 경기를 차출당하면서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풀 시즌을 이렇게 뛰면서 이렇게 해본 게 이강인이 사실 지난 시즌이 진짜 사실상 처음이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리듬 깨지고 컨디션 깨지고 이런 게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걸 통해서 지금 배우는 과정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통해서 이번 시즌을 통해서 이거를 좀 잘 배워서 본인이 어떻게 하면 자기 컨디션 관리, 컨디션을 백으로 항상 안 되더라도 팔, 구십까지 딱 이걸 딱 떨어지지 않게끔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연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동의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동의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냥 제 생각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어, 저는 원래 그냥 우리나라 선수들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니까요, 여러분들. 매 경기 컨디션을 팔, 구십 유지했으면 딱 그걸 원하는 겁니다.